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사직입니다.
세직입니다.
이것이 무슨 일이냐. 원래 저는요. 그 요즘 그 쌀피에다가 불닭 싸먹는 거 많이 하시잖아요. 먹방 하시는 분들이. 저는 그거를 하려던 의도였었는데 편의점에 갔더니 이게 종류가 너무 많은 거야. 그래서 종류별로 싸먹으면 더 맛있겠지 해서 준비를 했는데 일단 우리가 안 먹어본 맛들이 여기서
네, 엄청 많아요.
엄청 많지.
뭐뭐 먹어봤어요, 정식은?
저는 요거만 먹어봤어요.
저요? 하나도 안 먹어봤어요.
불닭도 안 먹어봤어요?
이거 불닭 클래식이에요?
네.
네.
아 이건 먹어봤어요. 한 번.
이게 제가 단계별로 나눠놨어요.
응.
여기가 2단계, 그 여기가 3단계, 그 여기가 4단계예요.
응.
사실 5단계 핵불닭볶음면이 있는데 저희가 오늘 찾으려고 편의점을 좀 돌았는데 없더라고요.
어,
<laughs> 구하기가 어려워서
그건 진짜 엔간해선 못 먹는다는 거 아닐까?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바짝 쫄아가지고.
저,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 있어.
편의점을 털고
일단 그러면 1단계부터 맛을 보는 걸로 할까요?
네, 2단계.
2단계부터.
아.
2단계부터. 2단계가 응.
로제랑 네 가지 치즈.
치즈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
음, 별로 안 매워요.
말 좀 해봐요.
매워. 처음에 씹을 땐 몰라.
응.
근데 먹을만해.
딱 맛있게 매운 것 같아. 나 싸 먹어볼래. 나는 이게 너무 궁금했거든. 너무 싸서 먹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.
이거 한번 싸보고 싶어요.
전 딱 그 정도. 감사합니다.
어, 형 원래 쌈 싸먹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.
음.
그니까 얘는 진짜 모든 음식을 쌈 싸 먹으려 그러니까.
색종이 드시는 것 같은데?
왜?
왜 싸먹는지 알겠다. 식감이 되게 다양해져.
여기다가 그 팽이버섯도 같이 해서 먹더라고요.
아, 맛있겠다.
음.
근데 나 왜 땀이 나지?
다음 거 먹어볼까요?
로제 가죠.
아,
왜?
첫 맛이 난 좀 별로야. 근데 맛있다.
음, 맛있긴 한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
나 맛있어. 진짜 로제 딱 로제 맛이에요.
불닭볶음면 자체가 조금 라면 퀄이 좋다, 다.
음, 면도 맛있네. 불었는데도 이 정도면 되게 맛있는 거 아닌가?
로제도 약간 사짜 냄새 안 나고.
음,
음, 진짜 로제 맛이에요.
음. 근데 나도 땀은 나는데 불닭이라고 하기엔 너무 약해. 스피디하게 좀 움직여 볼게요.
근데 로제는
예요?
까르보나라.
아,
근데 얘는 면이 달라.
더 두꺼워요?
음, 칼국수면 같아요.
네.
음,
얘가 3단계.
네.
딱 단계별로 확 티가 나? 어때?
전 잘 모르겠어요. 우선 이 면을 별로 안 좋아해요.
맞아.
음,
음, 얇고 좀 꼬들꼬들한 면을.
음, 티가 확 난다. 이건 이 갭을 모르겠어? 너 커피 어떻게 1등이냐? <laughs> 어?
나는 면은 이게 더 좋다.
음, 사장님 이 면 좋아하시잖아요.
음.
전 까르보나라는 안 싸먹겠습니다. 그냥 먹는 것도 음.
별로지.
얘가 일단 제일
음.
인정. 음, 인정.
꼴찌야.
나 저게 너무 기대돼.
저도 제일 기대되는.
짜장?
이, 어.
불닭 짜장 볶음면. 맛있다.
맛있어?
맛있다.
사천보다 이제 이걸로 갈아 짜장 넘버원 이걸로 바뀌나? 어, 약간 이게 만약에 맛있으면
어, 바뀔 것 같아요.
아, 그 정도야?
짜파게티가 약간 위협을.
맛있어. 어, 진짜 맛있어요.
전 최대한 최대한으로 음료수를 한번 참아보겠습니다.
아, 진짜 맛있다. 응. 음.
저 지금 아직 한 모금도 안 마셨거든요.
닭볶음면. 가장 기본.
오리지널. 아니, 근데 막 못 참을 정도의 고통은 아닌 것 같아.
그냥 땀 많이 나고 혀 좀 뜨겁고
응. 맛있게 매운 정도인 것 같아요, 지금.
어때? 그냥 딱 4단계야?
네.
너 땀 많이 나는데?
어, 나 이건 매워.
아 너가 매워?
나도 매워. 아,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오리지널 제일 맛있어요.
클래식이?
아, 근데 오리지널 쌈 싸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그래요?
네. 그래도 도전을 하네?
여기 휴지 붙었는데.
어? 나 휴지를 붙었으면 휴지를 떼줘야지 웃고 앉네.
치즈 불닭볶음면. 얘는 진짜 안 맵게 생겼는데?
근데 일단 치즈랑 섞이는데 어떻게 레벨이 저거랑 같을 수가 있지? 아, 매운맛을 더 넣었을 것 같아서 겁나. 어, 나 어, 어, 엄두가 안 나는데.
첫 맛은 하나도 안 매운데?
응.
근데 뒤가 얘보다 세. 그러니까 치즈로 그냥 앞에를 이게 죽여놓고 허 <laughs> 엄청 때려 박았나 보네. 소스를.
어, 어떡하지? 나 너무 무서운데?
나 진짜 맵찔인데 2단계부터 4단계 다섯 개 먹을 동안 아무것도 안 마신 거 리스펙 해줘야 돼 진짜.
형 매운 거 잘 먹는다니까.
응?
형 매운 거 잘 먹어.
와, 난 좀 어지러운 것 같아.
내가 볼 때는 얘 4.5단계가 맞아. 근데 확실히 첫 맛, 첫 맛이 들어가니까 아, 이거 맛있어 짜증나게.
응. 응.
저 이제 그만 먹을게요. 누나 무슨 먹을래?
지금 이렇게 먹었는데 이따가 밥은 또 따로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지?
음.
죽 먹고 싶다. 닭죽 같은 거.
과육.
이거 우리 1등만 정할 게 아니라 차라리 1, 2, 3등을 정해볼까요?
저는 얘 1등, 얘 2등.
클래식이.
음, 나 그럼 요거 요렇게.
음. 어, 안 매운 거 고르시네요.
그 얘가 뭔가 다채로워요.
어, 치즈가 진짜 그 풍미가 치즈 네 가지가 섞였다는데 그 네 가지가 섞였다는 게 느껴지는 맛?
향이 치즈 향이 진짜 다채로워요. 어. 이거 하- 하나 들어간 거보다 확실히 네 개 들어간 게 치즈 풍미가 더 확실히 훨씬 세.
그러니까 얘는 맵기가 4단계니까 치즈랑 맵기가 극에서 극으로 너무 확 가는
음.
어.
아,
느낌인데 얘는 이 중간에서 치즈랑 맵기가 같이 이렇게 놀고 있어.
음, 음.
그래서 그냥 하나가 된 느낌인데 얘는 갑자기 뒤에서
얘가 근데 여기다가 써놓기를 매워서 먹기 어려웠던 분들도 오케이. <laughs> 얘가 제일 매워요.
저는 얘가 1,
응.
그다음 짜장 2, 전 로제 3.
응.
로제가 저 로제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어 근데 되게 맛있게 먹었어.
불은 건데도 지금 1위하고 주셨으면 되게 원래 불은 걸 되게 안 좋아하시잖아요.
음. 그쵸 그쵸.
음.
근데 이렇게 치즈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치즈 향이 진짜 다채로워서 너무 맛있었고 짜장이랑 로제 좀 고민 중에 한데 그냥 순수하게 맛으로 봤을 때 그때는 2위가 짜장.
음.
아니요 저는
저는 요렇게.
아 1에서
아, 요렇게.
어, 어.
3위만.
짜장 로제 치즈.
어 로제는 퀄이 진짜 좋았어.
내가 요즘 그 로제 떡볶이에 살짝 꽂혀가지고 원래 나는 떡볶이는 오리지널이지 막 이쪽이었는데 로제를 한번 먹기 시작하니까 떡볶이가 생각나는 거랑 별개로 로제 떡볶이가 먹고 싶다가 따로 생각이 나더라고.
어.
근데 이거 진짜 로제 맛을 너무 잘 살린 것 같아.
음.
근데 우리 당분간은 먹는 거 좀 쉴까요?
그럼 우리 뭐 하지?
<laughs> 먹는 걸 너무 많이 해서 제가 이제 몸을 쓰는 거를 조금씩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
사장님도 쓰셔야 돼요, 몸을.
아, 그럼요, 그럼요. <laughs> 오늘은 우리가
불닭 잘 먹었습니다.
불닭을 뭘 했나.
뭘 했다고 구독을 해달라 그러나 <laughs> 그래, 나름 유익했다. <laughs> 안 먹어본 아우 어떡해 할 게 없어.
좀 뻔해진다.
아니 이건 진짜 할 게 없어. 안 먹어본 아 저런 불닭은 처음 봤다 <laughs> 하신다면
구독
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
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려요.
아니 이제 마무리 멘트 너네도 해. <laughs> 그러니까 너네가 해.
아 너무 뻔해. 약간 이런 거야지. 노란 불닭이 안 매운 줄 알았다면.
잘하네. <laughs> 이제 네가 하면 되겠네.